자기님들 덕희해요. <laughs> 제가 꽃시장 근처가 저희 집이거든요. 최애 취미생활이 꽃시장 다니는 거예요. 그래서 오늘 봄꽃 사다 심으려고 하는데 <laughs> 꽃 좀 보세요. 저는 좀 유별나게 살아서 그냥 칭찬받기를 좋아해요. <laughs> 저희 집이 다른 집보다 좀 일찍 어, 꽃을 갖다 심거든요. 그러면 그 바로 옆에 유아원이 있거든요. 아이들이 오며 가며 꽃 보고 지나가다 사진 찍고 막 이러면 너무 행복해요. 제가요. 주민들을 위해서 어, 계절별로 한 십만 원 정도만 쓰면 칭찬 많이 받아요. 그리고 하던 짓 안 하면 동네 사람들이 걱정할 것 같아요. 어머, 이사 갔나? <laughs> 어머, 어디 아픈가? <laughs> 그래서 어, 이제 제가 저한테 덫을 씌워, 씌워서 안 하면 내가 미단 닦은 것 같은 느낌이라서. 정덕희. 아휴, 사는 게 번잡해요. 제가 여기 이 저 우면동에서요 이십오 년째 살거든요. 여기 이사 오면서부터 여기가 제 동네 사람들이 기쁘게 할 수 있는 놀이터예요. 그래 오늘 봄꽃을 사왔거든요. 이게 더 이쁘나? 옆으로 틀까? 넓어 보이는 게 나을까? 이쁘게 심어야지 아무리. 제가 이걸 봄, 여름, 가을, 겨울 딱 네 번 여기다 이벤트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봄은 노란꽃, 칠월쯤에서는 제라늄으로 바꿔요. 그리고 이제 가을에는 구절초로 바뀌고요. 그리고 겨울에는 튤이요. 예쁘지 않아요? <laughs> 일단 여기는 이 정도로 이제 하고요. 여기에다가 봄꽃을 다 심어요.
넝쿨나무가 오래된 건데. <laughs>
예, 오래됐어요.
일부러 지나다니면
맨날 지나다니면서 두 집이 이렇게 이쁜가 하고.
아유, 고맙습니다. 저는 동네 사람들이 행복했으면 좋겠어요.
예.
그렇게 행복해요.
예.
이리로 맨날 다녀.
사람들이 여기서 사진을 찍고요. 너무 막 좋아해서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매일 하게
아유,
그래가지고 내가 뭐라 그런다고.
되거든요.
왜 동네 길을 걷느냐고. 이거 다 까지고 바지 다 찢어지고
아,
그래서 더 데리고 와서 봤죠.
넘어져서.
그 소리 듣고 싶어서.
맞아, 맞아.
<laughs> 그 소리 듣고 싶어서. 감사합니다.
어, 뭐 찍으러 오시는 분들이야? 일로 갑시다.
예. <laughs> 고맙습니다. 동네 사람들이 저렇게 좋아해요. 아파트 살 때부터 이런 짓을 했거든요. 솔직히 얼마 노동은 안 해요. 꽃시장 가서 사와서 하는데 기쁨은 너무나 커요.
오늘은 이렇게 동네 사람들 행복해하는 거 어, 하면서 놀았습니다. <laughs> 자기님들도 가까운 이웃에 있는 사람들한테 조금이나마 정을 나눌 수 있는 그런 하루를 만드셨으면 얼마나 행복할까. 어, 어, 저는 앞으로도 쭉 이렇게 살 겁니다. 그래서 매일매일 행복하소서.